어느 날 오토바이를 탄 험상궂은 사람 셋이 고속도로 옆 카페에 들어섰다. 카페 안에는 웨이트리스, 요리사, 그리고 트럭 운전사 한 사람만 있었다. 트럭 운전사는 키가 작은 사람으로 계산대 앞 높은 의자에 앉아 조용히 점심을 먹고 있었다. 오토바이 탄 사람들은 그 트럭 운전사가 수마일 앞에서 자기들한테 끼어들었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그래서 몹시 화가 나 있었다. 그들은 트럭 운전사에게 복수하기로 했다. 먼저 그들은 트럭 운전사 앞에 놓인 음식을 멀찌감치 밀었다. 그리고 조롱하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운전사의 얼굴 앞에 대고 마구 웃으면서 욕을 퍼붓기 시작했다. 그러나 트럭 운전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조용히 일어나 음식값을 계산하고는 그대로 걸어나갔다. 세 명 중 한 사람은 기분이 안 좋았다. 그들은 운전사의 화를 돋워 주먹싸움을 하고 싶었지만 그렇게 할 수 없었다. 그래서 웨이트리스에게 말했다. 저 친구, 남자도 아니지? 그러자 그녀가 대답했다. 예, 남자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는 창밖을 내다보면서 한마디를 덧붙였다. 그런데 트럭 운전사도 아닌 것 같네요. 지금 막 트럭을 몰고 주차장을 빠져나가면서 오토바이 세 대를 깔아뭉개는데요. 우리가 가진 가장 큰 인생 문제는 실제로는 우리가 만든다. 말하든지 행동하든지 혹은 말하지 않든지 행동을 안 하든지 그 모든 문제는 우리가 만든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짬 쉼터.